진짜 약 파는 게 아니라 너무 좋아. 가야겠다. 노잼이야. 아, 내가 왔다. 어디까지 갈 수 있어? 여기까지인가? 아니, 혹시 몰라. 진짜 혹시 몰라. 진짜 혹시 몰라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여기까지구나. <laughs> 아씨, 깔끔하게 죽었다. 또 나다. 씨. 아, 응, 맞아. 뭐야? 어, 풀핀 아니네? 아, 이거 나 이거 처음 봐. 뭐야? 뭐야? 레전더리? 우와! 뭔데? <gasps> 이거 저장 안 되나? 저장? <gasps> 나에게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. 근데 내 스타일은 아니긴 하다. 내 스타일은 아닌데? 준 레전더 그냥 레전더리 줬으니까 해야지 뭘.
애기야 가자.
멋있어. 최고야. 잘 가라고. 아, 못 이길 것 같은데. 빨리. 오케이. 나와. 너지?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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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제발. 여기까지 하자. 진짜 제발. 여기까지, 여기, 여기까지. 오케이. 이지. 이지. 아주 이지. 이지. 음... 이거? 난 당한 게 아니라 다 패고 다니고 있는데? 아니, 걱정할 필요 없어. 난 진짜 다 패고 다녀. 아, 진짜 어디서 날 때리는 거야? 와... 기다렸다.
<clears throat> 누구 닮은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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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음. 누구 닮은 것 같은데? 음. 뭐가 어떻게 돼가는 거야? 오, 잠깐만. 마지막. 섹시. 섹시. 벌써? 뭐, 뭐 어디 뭐 끌려가나? 왜 이렇게 분위기 각 잡고 들어가지? 군대 때보다 더 떨려. 군대 있을 때보다 더 떨려. 살살 하자. 분위기 파악도 해야지. 적인가? 아니네. 어떤 마법을 쓰는지 좀 볼까? <gasps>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아, 미- 돌았나봐. 뭐야? 아니, 덩치에 비해 좀 찐따 느낌이 있네. 뭐 줄래? 음. 사라져. 야. <gasps> 뭐야? 문 열어. 야. 여기까지가 끝인가? 아니야. 이런 생각하면 안 돼. 진짜 끝단까지 갈 수 있을지도 몰라. 그치? 아, 진짜 큰일 났다.
피도 없는데? 경험치는 나도 필요하다고. 여전한데? 아니야. 미쳤다. 허. 아, 칼레온은 위한 건데 왜 나한테. 난 아직 더 살고 싶다고. 아, 제발.